안녕하세요, 봉여사입니다. 오늘은 코스트코 9월 할인 상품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. 양평점에 갔다 왔어요. 할인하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. 근데 매년 생각을 해보면 이 시기에는 거의 할인하는 제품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추석이라는 특수한 그 대목이 있기 때문에 굳이 할인을 하지 않더라도 사람들이 소비를 많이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. 그 시기에는 당연히 소비가 조금 많기 때문에 세일을 하지 않더라도 돌이켜보면 한 8월 중순 이후부터는 할인폭이 굉장히 적거나 할인 품목이 적거나 패턴이었던 것 같아요. 작년에 썼던 포스팅 보니까 비슷한 패턴으로 적었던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추석 할인 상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. 그 큰 카트가 가득 차도록 코스트코에서 선물 세트를 사시는 분들의 모습을 흔히 볼 수 있어요. 대표적인 상품군으로는 일단 뭐 김, 마른 버섯, 와인, 위스키류, 대표적인 게 홍삼, 스팸이나 리챔 같은 그런 햄, 생활용품 선물 세트, 과일, 청과류, 육류, 고기, 뭐 소고기, 갈비, 꽃갈비, LA갈비 이런 거랑 아니면은 생선류, 굴비 세트 같은 거. 직원된 입장으로서 김은 좀 별론 것 같고요. 정말 많이 사시는 게 홍삼류 많이 사시잖아요. 그래서 정관장 이런 브랜드들도 추석 특수에 정말 매출이 급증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홍삼 제품이 정말 많이 있어요. 홍삼 음료라든지 뭐 드링크, 앰플 뭐 이런 종류가 많이 있는데 건강기능식품을 구매하실 때 어떤 기준이 있으시겠지만 저는 홍삼에 대해서 꼭 반드시 확인하는 거는 함유량이 얼만큼인지를 꼭 확인을 하거든요. 정관장에서 한 요 정도 하는 그 진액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는 거의 가격이 20만원 정도 하는데 90% 이상 함유가 돼 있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진하게 이렇게 꾸덕하게 느껴지는데 그냥 홍삼 음료 같은 거 보면은 뭐 10,000원대, 30,000원대, 40,000원대 이렇게 있거든요. 그런 거는 반드시 홍삼 함유량이 어느 정도인지를 미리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홍삼 캔디 같은 거 있잖아요. 함유량이 정말 적어요. 실제로 아이들 먹는 홍이장군이라는 제품도 실제 홍삼 함유량은 거의 2% 미만으로 아주 작거든요. 그러니까 홍삼 맛이 나거나 홍삼 향이 나거나 홍삼 함유량이 아주 적거나 이런 제품이 있기 때문에 선물을 할 대상이 누군가에 따라서 그거를 잘 고르셔야 될 것 같아요. 반드시 홍삼이 어느 정도 들어갔는지를 또 다른 어떤 것과 이렇게 많이 섞이지 않았는지 그런 거 정도는 기본적으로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고기? 고기는 매년 추석 때마다 갈비를 해먹거든요. 그러니까 수입산 갈비였는데 고기 살도 많고 부드럽고 되게 괜찮았어요. 물론 요리를 잘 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대형 마트의 고기 선물 세트도 나쁘지 않겠더라고요. 가격이 시중 가격보다 조금 저렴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포장도 비교적 잘 되어서 나오는 편이고 어차피 백화점에서 산다고 해도 보이는 데만 번지르르 하고 속에는 다 그냥 그렇잖아요. 완전 믿을 만한 곳이 아니라면. 그렇다면 중박 이상 하는 거는 대형 마트는 맞는 것 같아요. 생선류는 뭐 거의 실패가 없고.